안녕하세요, 산돌입니다. 이제 드디어 브레이브걸스가 백을 받았습니다. 무슨 백? 샤넬백을 받았습니다. 다같이 박수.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지적 참견 시점이라는 전참시라는 프로그램에서 용감한 형제가 브레이브걸즈들을 앉혀놓고 대화를 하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그러면서 백을 다 선물을 했죠. 근데 이때 살짝 조금 논란이 되긴 했습니다. 왜냐면 MC들이 가방이 왜 이렇게 작아? 휴대폰 가방이에요? 이러면서 좀 장난을 쳤는데 그게 좀 불편하게 본 시청자분들도 있어가지고, 아니 저런 고가의 가방을 선물을 해줬는데 어떻게 작다 그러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일단 방송은 방송이고 예능은 예능일 뿐 그냥 살짝 분량 채우고 좀 웃자고자 하는 말이니까 다들 불편해하시지 마시고. 그래서 브레이브걸즈가 받은 가방이 무엇이냐? 요즘 유행하는 동그리백이라고 하죠. 요즘 샤넬백 구하기도 어렵다던데 최근에 장성규가 자기 와이프분에게 샤넬백을 선물해 주려고 백화점 앞에서 기다린 영상이 하나 올라왔었죠. 3시간인가 4시간 정도 기다려서 구매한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근데 용감한 형제는 지금 현재 유행하는 백을 4개나 구매를 했습니다. 어디서 그런 능력이 있는 건지 살짝 귀띔 해주시면 저도 나중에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가방 4개가 총 합쳐서 1200만 원이 넘는다고 하는데, 이거 용감한 형제가 사비로 1200만 원을 낸다는 것도 참, 사장님 저도 구찌 좋아합니다. 브레이브걸즈가 샤넬백 말고도 변화한 게 좀 몇 가지가 있죠. 예를 들어서 이번에 밴도 8천만 원짜리 밴으로 바꿨고, 그리고 전 영상에서 제가 브레이브걸즈가 집이 다운그레이드가 계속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다시 숙소를 찾는 중이라고 합니다. 제일 재미있는 거, 이번에 용감한 형제가 또다시 공약을 걸었습니다. 무슨 공약을 걸었느냐? 이번에 신곡이 나오죠. 다 준비가 됐다고 하는데 왜 아직도 안 내는지 모르겠지만 용감한 형제가 이번 곡도 큰 백을 사주겠다라는 공약을 걸었는데요. 여러분들 다 같이 으쌰으쌰해서 1위 쟁취합시다. 브레이브걸스 1위 물론 순식간에 가겠지만 여름을 겨냥해서 만든 이 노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다 같이 브레이브걸즈가 큰 가방 받는 모습 볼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해봅시다. 구독과 좋아요의 힘으로 저희는 더욱 재미있는 콘텐츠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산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